안녕하십니까, 농사의신 농신입니다. 아, 지금 현재 아, 고추밭에 물을 주려고 지금 현재 T자 마지막 연결을 하려고 합니다. 아, 이 밭에는 육백 평이 넘고요. 지금 현재 아, 고추에 물 주는 좀 더 일찍 주셔, 아, 줘야 됐는데 다른 일을 하다 보니까 바빠서 지금 현재 물을 못 주었네요. 지금 요런 T자 연결할 때도 꼼꼼하게 잘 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한번 설치를 해두면 어, 그 자주 할 필요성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처음 연결할 때 물을 새지 않도록, 기존에 제가 끈을 묶었어요. 끈을 묶었는데 끈 묶는 것보다는 지금 요런 것을 이용해서 케-, 케이블 타이, 어, 요런 것을 이용해서, 어, 묶끈을 묶는 것보다 하시는 것이, 어, 쪼아 주시면, 어, 물도 새지 않고, 어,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걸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. 요렇게 할 때도 그냥 이렇게 끼우면 물이 이렇게 셉니다. 그래서, 어, 별거는 아니지만 한쪽으로 당기시고, 어, 호스 부분을 이렇게 딱 깔끔하게 깔끔하게 해주시고 최대한 꽉 꽉 해주셔야 물이 안 새는데, 물 올라올 때 옆에 사이에서 찌끔찌끔 나오고 하면, 아, 일할 때, 아, 힘듭니다. 힘들게 더운 날씨에 물 밖에 새면 또 기분도 안 좋고 하니까 또 다시 더운 날씨에 재작업하기 힘들지 않습니까? 그래서 최대한 해주고, 아, 지금 시골이 최고 수확 시기보다 수확하기 전에 준비하는 기간이 더 힘들어요. 힘들고 지금 고추에 아, 이것을 잘 연결해 주면 요게 이제 물과 영양 공급을 함께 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다가 영양제도 같이 물과 함께 좀 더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물과 영양제를 함께 또 넣어주고, 또 미생물, 요즘 미생물 좀 많이 이용하는데 그런 것도 함께 넣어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. 노지에는 지금 현재 이 분수호스나 점자호스를 이용해서 해주시는 것이 필수입니다. 노, 노지에 다수확에 그 물 공급이 안 된 상태에서 다수확은 빈말입니다. 아무런 어, 농사 지어 보신 분들 다 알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게 흔들림이 없도록 한번 살짝 고정시켜 주고요. 이러면 원래 물 공급 끝입니다. 자, 그러면 저기서 이제 물 호스로 올리면 작업은 어, 끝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시골 일이 항상 바쁩니다. 바쁘고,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이 최고 바빠요. 지금 고추밭에 물 주는 요런 시기가 제가 볼 때는 최고 바쁜 시기가 아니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. 자, 호스는 여기 약간 넉넉하게 해놓고요. 여기도 다 이제 연결되고 아버지께서 이제 물 올리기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. 지금 여기에 통에 물을 받추고 있고요. 지금 이거 뚜껑을 아버지께서 안에 여놨는데, 어, 빼시다가 못 빼셔 갖고 저보고 빼라는데 제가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들어갔는지 신기하네요. 오, 됐습니다. 오, 오, 성공했네요. 자, 여기에 저희 집은 이 통에다가 아, 미생물, 뭐 영양제, 비료를 같이 주고, 요게 이제 물은 아래쪽에서 퍼올립니다. 이렇게 지금 현재 저 물이 이 아래쪽에 통을 묻어 두었어요. 그래서 물을 퍼올려서 여기에 이 통에다가 아, 좀 이따가 뭐 미생물하고 열 건데요. 그런 것을 넣어서 영양제 넣어서 지금 현재 아, 줍니다. 지금 현재 여기에 물을 받쳐 두었어요. 이 안에 안에 물. 그래서 지금 현재 저게 어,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영양제하고 줄 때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요거 좀 준비를 해야 되겠네요. 지금 여기에 이것을 이렇게 연결해서 물과 함께 영양제를 같이 삐 올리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미생물 배양이 되는 것을 삼 일 이후에 물과 함께 지금 현재 노지 고추 아닙니까? 보시는 것처럼 노지 고추에 지금 노지에서 재배하는 고추에 물과 함께 그 미생물을 같이 넣어줍니다. 같이 넣어줌으로써 고추가 이후에 뿌리, 뿌리 활착과 뿌리 그 발근이 월등히 좋아지는 거죠. 그래서 고추가 병충해도 강해지면서, 어, 성장을, 어, 아주 잘하게 됩니다. 특히 초기에 넣어주시면 좋고요. 아, 특히 또 그리고 유월달, 칠월달에 넣어주시면 장마철에도, 아, 장마철에 비가 많이 오고 더우면 뿌리가 또 발근이라든지 촉진이 잘 되지 않을 경우에 또 뿌리 발근 촉진시키고, 그럼으로써 밑에서 아래쪽에서 영양분을 땡겨 올림으로써 위에 성장도 고추도 건강하게 다수확하지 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. 특히 노지에서 주로 미생물이라든지 그런 것은 하우스 안에서 많이 하는데, 저희는 노지에서도 이렇게 넣어줌으로써 고추 재배에 다수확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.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